안녕하십니까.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오늘은 51일차 작은 집보다는 큰 집을 요구하라 관련해서 오늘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번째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잠재의식을 통해서 기도하라. 그러니까 잠재의식이 이게 이제 수없이 제가 얘기를 했지만 우리를 만든 본질이죠. 세상을 만든 본질. 그러면 설계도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설계도 그리고 돈을 많이 버는 모든 걸 다 갖고 있다. 그런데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잠재의식한테 이렇게 불어넣는 건 현재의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현재의식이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부자는 누구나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특정 사람만 될 수 있다. 이런 상상을 만약 하고 있다면, 그렇게 상상하는 그분은 부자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책에서 이렇게 나온 얘기를 하면, 우리 현재 잠재의식은 무한한 부와 이어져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무한한 부를 잠재의식 속에 가지고 있는데도 부를 누리지 못하는 데는 누리지 못하게 아닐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셋방을 살고 있다 칩시다. 20평. 근데 이제 20평 집을 꿈꾸고 있는데 그러면 궁색하게 꿈꿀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아주 넓은 집, 큰 집. 그러니까 꿈은 아주 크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부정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당신이 살고 싶은 집을 상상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그런 이미지, 그런 걸 항상 이렇게 상상하고, 그걸 일단 안 된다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된다, 된다, 된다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왕이면 큰 집을 가지라 했잖아요. 그래서 꿈을 크게 가지라. 그럼 꿈 갖는데 돈 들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꿈을 아주 큰 차, 큰 집, 이런 거, 그런 걸 가져야 된다. 근데 사실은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왜 안 되냐면, 일단 이 현재 지금 상황들은 좋지 않아요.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이제 그걸 한 발자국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현재 상태가 베스트라고 생각하니까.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것에 대한 부담감, 불안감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나 우리는 꿈을 크게 갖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을 상상하고, 그리고 잠재의식한테 항상 기도하는 거, 이런 것만 해도 우리가 원하는 큰 집, 이걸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꼭 집이 있어서 행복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탈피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시각화하고 생각하고 시각화하고 말하라. 그걸 꾸준하게 하다 보면 어쨌든 내가 원하는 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명상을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오늘 얘기가 겨우 연명할 만큼 돈을 원하지 말고 원하는 일은 모두 할 수 있는 만큼 풍족한 돈을 원하라 이거죠. 이왕 할 거면 한 100억, 1000억 정도 원하라 하고, 우리는 어제도 자신의 생각과 믿음의 크기만큼 얻었고 내일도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너무 작게 생각하는데 그 생각한 만큼 점점점 확대하니까 그거에 대해 생각하시고 또 이 새로운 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집에 대해서 계속 이미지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집을 얻는 그날까지 생각하고 말하고 꿈을 꾸는 하루가 되기를 저한테도 간절히 기도하고 여러분한테도 꿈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